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1과 부드럽고 뾰족하고 반들한 느낌. 복숭아는 털이 있어서 물이 묻지 않아요. 그래서 썩지 않아요. 미끌미끌하고 딱딱하고 까칠한 느낌.
잘 들어봐. 요약해주는 거야.
미꾸라지는 점막으로 덮여서 문어도 점막으로 덮여 있는데 둘 다 미끄럽습니다. 호두는 보호하기 위해 딱딱한 껍질이 있고 키위도 보호하려고 까칠까칠한 털이 있습니다. 3과 접으면 작아지고 펼치면 넓어져요. 목도리 도마뱀은 위협을 느끼거나 암컷을 유혹하고 체온 조절도 할 때 목도리를 편다. 4과 펼쳐보고 접어보면 어떻게 될까요? 오리가미란 접기만을 이용해서 모양을 만드는 것이다. 5과 자르면 여러 가지 모양이 나타나요. 동물들이 씨앗을 소화하지 못하고 배설물로 나오면 움직이는 못하는 씨앗을 퍼뜨려 줄 수 있기 때문에 열매들은 달콤하다. 6과 작은 조각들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세계. 네모 4개를 붙여 만든 테트로미노는 몇 가지 형태가 있을까요? 5가지 형태가 있습니다. 7. 냄새를 맡으면 그 모습이 떠올라요. 페트리코는 바닥 땅의 박테리아 냄새이다. 이것은 그리스어로 돌을 뜻하는 페트라와 신의 피를 뜻하는 이코가 합쳐진 말이다. 거기에서 플러스로 아니 그거 말고 플러스로 수찬이 형아가 그 전부터 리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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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왔는데 이코가 딱 나왔네요.
그랬네요.
네. 다음 8과 소리만 들어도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. 송과체는 조류의 뇌에 있는 것인데 빛을 피부에서 직접 받는 빛 센서이다. 9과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의 오감.